자, 이제 얘네들끼리 서로 영향 주고받는 건데 얘를 쭉 봐야 돼요. 자, 하나씩 볼게. 그 버섯바위라는 게 뭔지 알아? 버섯바위? 원래는 바위가 사막에서 바위가 이렇게 생겼는데 바람이 불 때 모래바람이 불잖아? 그 모래바람으로 여기를 때리면 이게 깎여. 이렇게 깎이면서 마치 버섯처럼 형태가 바뀐다 그래서 버섯바위인 거야. 그럼 일단 바위니까 지권이지. 바위니까 지권인데 누가 깎았어? 바람이. 그 바람은 무슨 권인데?
기권.
기권. 그래서 이게 지권, 기권의 상호작용이라고. 버섯바위. 확인해봐. 지권, 기권의 상호작용. A. A에 대한 게 맞지? 이렇게 보는 거거든. 두 번째 보면 화산활동 얘기가 나왔어. 화산활동에 의한 그 화산활동으로, 아니 이렇게 하자. 화산가스 기권 분출. 이게 핵심. 화산가스는 어디서부터 나와? 지권. 근데 기권으로 분출이면 이미 그 기권이라고 답을 줬죠. 그 지권, 기권의 상호작용. 화산재가 날린다 또는 화산가스가 날린다라고 하는 거. 지권, 기권의 상호작용이고 여기까지 체크해야 되지. 다음 B를 보시면 해저에서 발생한 지진으로 지진해일 얘기 나왔어. 지진해일. 지진이면 지권이지. 해일이면 엄청 큰 파도 아니야? 그럼 지권과 수권 얘기지. 지권과 수권. 얘는 지권과 수권의 상호작용이다. 확인해볼까? B를 봐봐. B는 지권과 수권의 상호작용. 맞네. 그러니까 그 밑에 있는 거 보시면 그 해식, 해안 절벽과 해식 동굴 얘기 나온단 말이야. 이게 뭐냐면 바닷가에서 파도가 치잖아. 파도가 치면 여기가 이렇게 뚫려. 뚫려. 뚫리다가 여기가 무너지거든. 무너지면 여기가 해안 절벽, 여기가 해식 동굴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러면 파도가 돌을 깎았으니까 지권, 수권 맞지? 응, 지권, 수권. 따로 안 적을게요. 지권, 수권 맞아. 다음 밑에 C 파트를 보니까 표층 해류 얘기 나왔어. 표층 해류. 바닷물이 흐른대. 겉에 있는 바닷물이 이동한대. 누구 때문에 이동해? 바람 때문에. 그러면 기권과 수권이네. 기권과 수권. 맞는지 확인해 볼까? C를 보니까 어디야? 기권과 수권. 맞지? 그럼 그 밑에 보시면 태풍 얘기 나왔어. 태풍이 만들어지는 거는 기권. 기권에서 이제 구름이 엄청 크게 만들어지는 건데 그거의 원동력이 뭐야? 뜨거운 바닷물로부터 공급되는 수증기야, 수증기. 그러니까 수권과 기권이라고. 다음 D를 보면 광합성 얘기 나왔네. 아까 광합성을 두 개로 볼 수 있다고 했지? 생물권, 기권도 되고 기권, 외권도 돼. 상황에 따라서 판단하시면 되는데 지금 보니까 이산화탄소 흡수했대. 기권이지 이거? 식물은 생물권이고 생물권과 기권 얘기라고. 생물권과 기권. 그 밑에 보시면 호흡작용 얘기 나왔어. 호흡. 그러니까 생물이 호흡하면서 이산화탄소 배출했다. 이거 기권, 이거 생물권. 생물권과 기권 맞다. 이를 보시면 식물 뿌리에 의한 식물 뿌리로 암석이 풍화된다. 이씨, 어디 식물 뿌리로 암석이 풍화된다, 돌이 부서진다라는 거거든. 그 식물은 생물권, 암석은 직권. 그 식물 뿌리로 돌을 뽀갠다. 이제 식물 뿌리가 자라는 힘이 엄청 세. 세포 분열하면서 밀어내는 힘이 돌을 뽀갤 정도로. 두 번째, 어, 토양이, 토양이 이 서식지가 된다는 거지. 토양이 서식지가 된다. 생물들이 살 수 있는 서식지를 제공한다. 그러니까 역시 생물권과 직권이고. 마지막, 적조 현상 나와서 적조. 적조라고 하는 건 바다에서 조류가 분, 엄청 많이 새끼치는 거거든. 그럼 바다라고 하는 건 수권, 조류는 생물권. 그 수권과 생물권. 다음, 해양 성물이 바다로부터 필요한 성분을 제공받는다. 바다가 성분을 제공한다. 누구한테? 생물한테. 그러니까 생물권과 수권인 거지. 이렇게 판단할 수 있으시면 되고요. 요거 잡다 그런 거 다 지워야겠다 이거. 어? 다시 어디 갔지? 뭘 지운 거지? 아, 여기구나, 여기.
뒤로 가게 하면 되지 않아요?
음. 다음, 외권이 주인공이 되는 걸 보는 거야. 외권. 외권이랑 기권은 뭐가 있대? 오로라. 다음에 유성. 그지? 오로라고, 오로라라고 하는 건 태양풍이랑 지구 자기장이 서로 상호작용하는 거잖아. 그래서 빛이 번쩍번쩍 나고. 유성이라고 하는 거는 외권에서 오는 미행성체가 대기에서 타는 거니까. 외권과 기권 맞아. 그러니까 외권과 직권은 뭐 있냐? 지구 자기장 형성되는 거. 직권에서도 외핵, 외핵이 움직인다고 그랬지? 외핵이 액체 상태고 움직이니까 전류가 되고 전류 때문에 자기장 생성된 거. 어, 그래서 지구 자기장은 외권이야. 그럼 외권과 생물권, 아까 말했던 광합성이 여기서 볼 수 있는 건 거야. 됐어요? 넘겨서. 음, 됐어. 여기 각 권 상호작용에 얘가 또 나왔지? 방금도 봤는데 또 나왔어. 쉬운 거부터 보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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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얘네 특징이 뭐야? 내가 동그라미 친 애들. 같은 권의 상호작용이지. 직권, 직권 상호작용, 기권, 기권 상호작용, 수권, 수권 상호작용, 생물권, 생물권 상호작용이거든. 이거 먼저 보고 갈게. 직권, 직권의 상호작용은 대륙 이동과 판의 운동. 땅이 움직이는 거. 다음 기권, 기권 같은 경우는 대기 대순환 또는 전선. 전선이 뭔지 아냐? 더운 공기, 찬 공기 만나면 구름이 만들어지는 그 선이 형성되잖아. 그럼 수권, 수권은 조경수역 들어봤을걸? 따뜻한 물과 찬물 만나면 독도 영역, 독도 근처에서 물고기 많이 잡힌다. 그다음에 해수의 소나무 나왔고. 생물권, 생물권 같은 경우는 먹이사슬, 서로 먹고 먹히는 관계가 바로 여기에 해당하는 내용이다.
뭐가 이렇게 문자가 이게 많이 오노? 하나 왔구나. <laughs> 아, 뭐가 지금 엉덩이가 계속 간질간질해갖고 <laughs> 진동이 온다는 거구나. 그래갖고 많이 한 번 하나 왔네. 다음 기권, 직권 맞는지만 확인해봐. 풍화침식이라고 했어. 깎는 거. 이게 지금 기권이랑 직권이란 거거든. 돌을 깎으니까 직권은 맞는데 기권이 왜 풍화침식에 관여하냐면 요, 요건 좀 체크해놓자. 그 물과 아, 기온이야, 기온. 기온이 핵심이라 해서 그래. 기온. 기온. 이 온도로 뽀개는 거거든 이게. 열팽창. 온도가 올라가면은 팽창했다가 온도가 떨어지면 수축했다가 팽창 수축 팽창 수축이 얘한테는 그 물리적인 자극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부서진다고. 기온 때문에 기권인 거야. 사구라는 거 뭔지 알아? 사구 모를 것 같은데?
사구요?
사막에 가면 모래 언덕이 이렇게 생겨. 바람을 맞는 쪽은 면이 넓다가 뚝 하고 꺾이거든? 요게 이제 사구야. 그러면 모래니까 직권이고 이걸 만든, 언덕을 만든 원인이 바람이잖아. 어. 이게 바람 때문에 형성되기, 바람 때문에 생기는 모래 언덕이기 때문에 기권, 직권 상호작용이라고. 그래서 다 V자국, U자국은 뭐냐면 너 강물이 이렇게 흘러. 여기를 딱 잘라갖고 단면을 보면 아래가 이렇게 V자 모양으로 파여 있어. 왜 그러냐? 물이 지나갈 때 중력에 의해서 자꾸 아래쪽으로 힘을 받거든? 그러니까 V자 모양으로 깎으면서 간다고. 그 V자국. 그 물이 땅을 깎은 거지. U자국은 뭐냐면 빙하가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은 이렇게 빙하가 이렇게 지나가거든? 얘가 U자 모양으로 깎여. 이렇게 되면. 빙하가 지나가면 U자 모양, 물이 지나가면 V자 모양. 이렇게. 해식동굴 형성 아까 설명했으니까 넘어갈게. 바닷물이 땅 깎는 거니까 넘어갑시다. 다음 생물권과 직권에 해당하는 것 중에서 화석연료. 화석연료가 만들어진다는 거는 생물이 땅에 묻혀갖고 이제 하나의 연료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생물이 땅에 묻혔다. 맞는 말이고. 생물에 의한 풍화가 아까 나무가 뿌리가 자랄 때 돌 뽀개는 거. 그거 얘기하는 거야. 아까 했던 거니까 넘어가고. 직권, 기권의 상호작용, 화산가스. 그다음에 황사라고 하는 것도 모래바람인 거지. 땅에 있는 모래가 올라가서 바람 부는 거니까. 직권, 기권 뭐 따로 체크할 거 없을 것 같아. 태풍. 물에 의한 수증기, 따뜻한 수증기가 구름 크게 만드는 게 태풍인 거고, 증발이라고 하는 현상도 물이 날아가서 공기로 간 거지. 그래서 기권과 수권의 상호작용. 생물권은 광합성 얘기 나오면 뭐 생물권이지. 생물권과 기권, 광합성 해갖고 씨오투로 흡수, 그다음에 산소는 방출. 지진해를 아까 설명했으니까 넘어가시고, 해수의 염류 공급도 아까 설명했지? 원시바다 때 비가 내리면서 낮은 지대로 흘러갈 때 녹이면서 간다며. 그래서 염류 공급한 거. 해류도 아까 얘기한 것 같아. 그 공기에 의한 바람 때문에 물이 흐르는 거지. 이게 결국 바람 때문에 흐르는 거기 때문에 기권, 수권인 거고, 엘니뇨 요거 모를 것 같다. 엘니뇨는 설명하자면 너무 길어요.
그 따뜻한 바닷물이 원래는 바람이 이렇게 불거든? 이게 동아프리카, 아니 뭐라, 뭐라고 해야 돼? 여기 페루 칠레 지역, 여기가 동오스트레일리아 지역. 바람이 계속 이쪽으로 불기 때문에 뜨거운 물이 이쪽에 모여. 그럼 뜨거운 물이 모이면은 뭐 구름 만들고 비가 잘 내리는 곳이 왼쪽이고 오른쪽은 그런 게 없단 말이지. 근데 어쩔, 어쩔 때 이 바람이 약해져. 바람이 약해지면 뜨거운 물이 충분히 왼쪽으로 못 가지. 그럼 여기에 뜨거운 물이 모이면서 기존에 안 오던 비가 막 쏟아지는 거야. 여기는 와야 될 비가 안 오고. 이런 식으로 기상이변이 나타나는 걸 엘니뇨라고 그래. 결국은 옆에다 적어놓은 거야. 무역풍이라고 하는 바람이 약해져서 일어난다고. 무역풍 약화. 그래서 기권이 수권에 영향 주는 거야. 무역풍이 약화, 약화돼서 만들어지는 거라서. 구체적인 원리는 뒤에서 배운다. 어, 이것만 삼십 분 떠들어야 되는데 지금. 다음 밑에 생물체에 의한 수권의 생, 성분 변화. 대표적으로 남세균이 산소 공급한 거지. 남세균의 산소 공급.
음, 네.
음, 여기 남세균이 산소를 공급한다고. 다음 생물권 직권 얘기. 서식처 제공한다, 영양분 제공한다. 땅이 식물한테 주지. 다음에 기권과 생물권은 광합성 호흡, 그 다음에 종자랑 포자 운반인데 바람에 의해서 날리는 종자, 민들레 홀씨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바람에 의해서 날아가지. 맞는 말이고. 수중생물의 서식처와 물 제공한다. 수권과 생물권. 다음에 먹이사슬 아까 다 설명한 거니까 넘어갑시다. 지구 시스템 구성 요소가 생명체에 기여한 원리. 직권이 생물한테 무슨 영향 줬고, 얘는 생물한테 무슨 영향, 얘는 생물한테 무슨 영향, 무슨 영향 줬냐 볼 건데, 첫 번째 직권은 판게아 관련된 거 얘기 나오고, 판게아에 의해서 이제 뭐 기후랑 환경이 막 바뀌지. 해양성 기후가 됐다가 대륙성 기후가 됐다가 뭐 갑자기 추워졌다가 따뜻해졌다가 뭐 이런 식으로. 기권은 유성체랑 방사선을 막아준대. 그다음에 자외선도 차단해주고, 그다음에 강수를 통해서 생태계에 물 공급해주고, 강수. 그다음에 대기대순환으로 에너지 평형 일으키고. 수권이 하는 생명체 역할은 온도 변화를 막아준대.
네.
물이 비열이 크기 때문에 열을 저장하잖아.
네.
저장했다가 뿜어주면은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다고.
음, 겨울철에 따뜻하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 겨울에 좀, 좀 따셔야지. 너무 추우면 그렇잖아. 다음 두 번째가 해수순환이 지구 에너지 평형에 기여한다. 이 바닷물이 쿠로시오 해류 이런 거 배웠다며. 이쪽에 있는 뜨거운 물이 일로 이동하게 되면은 추운 지역에 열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네. 네. 네.
생물권끼리는 무슨 영향을 주고받냐. 뭐 기권의 오존층이 기권의 오존층, 그 다음에 뭐 산소량 증가 이런 게 생물이 영향 준 거지. 생물이 생물한테 영향 준 거. 생물 덕분에 산소가 만들어지고 그것 때문에 오존층이 생기고. 외권은 태양 에너지가 우리 지구의 에너지 근원이고, 두 번째 그 지구 자기장이 태양풍과 우주선을 막아주더라 이런 얘기들.
우주선 우주선을 막는다고요?
생명체에 영향 주는 것들이 이런 거고. 아까 감마선.
감마선. 아,
다음 밑에 화석연료 사용을 많이 해서 지구온난화가 일어나는 거. 지구온난화가 무슨 영향 미치냐 이거거든. 기권에는 이산화탄소가 많아진다. 지권에는 이 풍화 침식이 활발해져. 이게 뭔 소리냐면 아까 기온에 예민하다고 그랬잖아.
네.
온도가 높아지면 기본적으로 화학 반응이 잘 일어나. 화학적 풍화가 잘 되거든. 화학적 풍화에 의해서 잘 박살난다. 생물권은 생태계에 직접적인 피해를 준다. 예를 들면은 그 감귤 재배할 수 있는 지역이 북쪽으로 막 올라가겠지? 그치? 또 그쪽에 살던 추운 지역에 적응한 애들은 또 돼질 거야. 뭐 이런 것들에 영향 준다는 거. 수권에서는 빙하가 감소하고 해수면이 올라간다. 그 다음 해양 산성화 현상. 요거는 좀 중요하니까 체크할게. 해양 산성화. 그 씨오투가 많아지면 물에 잘 녹아. 씨오투가 물에 녹으면 그거 자체가 탄산이야, 탄산. 산의 성분은 탄산칼슘을 녹여. 그 조개나 산호 같은 경우는 탄산칼슘 껍질이 필요한데 그 탄산칼슘 껍질을 녹이거나 또는 생성을 방해해. 그러면 산호가 박살나고 조개가 박살나면 해양 생태계가 무너지지 않겠냐? 누군가의 먹이인데 그게. 됐고요. 다음 열대 밀림이 파괴되는 거, 사막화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 다음 황사 발생한다는 거. 지구 온난화가 되면 뜨거워지면 사막 지역이 넓어지고, 사막 지역이 넓어지면 모래가 많잖아. 모래바람이 많이 분다 그 얘기야. 다음에 삼 번은 산업 활동을 하다 보니까 각종 그 대기오염과 수질오염이 일어났다라는 얘기 나오고요. 뒤에 문제 풀어볼 건데 백이십팔 페이지 풀고 뒤에 십일 번까지 풀어보세요. 시작.